예, 오늘은 일행이 있습니다. 일행. 일행 누구냐? <laughs> 어, 태풍이 내일이면 올라온다고 하는데, 어, 지금 그 여파로 지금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. 태풍이 오기 전에 얼른 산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우리는. 자, 옥수수 풀밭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. 야, 이거 뭐 아리조나 텍사스주의 뭐 옥수수밭 같네 이거. 어우,
아니, 이 풀을 왜 먹는 거요?
길이 좀 먹어. 예, 영락없이 와봤더니 또 고장이 나서 지금 막힌 곳을 다 뚫어냈습니다. 좋아, 좋아, 돌아간다. 자, 나가자, 나가자. 예, 여기가 외승하기, 산책하기 아주 끝내줍니다. 비포장이고, 어, 그리고 주로가 길어가지고 또 이렇게 많이 울퉁불퉁하거나 큰 돌이 없어가지고, 어, 아주 말 타기에는 아주 좋습니다. 가보자. 가자. 가자. 헤이, 액션! 빨리 해봐. 가자. 헤이야. 헤이야. 타고 갈 차 저기 있다. 야, 오로라, 너 좋은 구경한다. 가자.
그럴 때 먹네.
아, 그냥 나오는구나.
음, 안 서.
이게 쳐줘야 되네.
논스톱이야.
예?
아니야, 아니야, 안 쳐도 돼. 아니다. 오십아홉 개네. 어, 오십아홉 개 나왔습니다. 저녁 운동도 다 했고, 어, 작업하는 것도 다 보고 영상도 찍었으니까, 예, 철수하겠습니다. 예, 서산의 태양이 아주 멋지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